안녕하세요, 전원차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이언 정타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이언 정타를 높이는 방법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일단 제가 공 3개를 한번 쳐볼 건데요. 이 3개를 치실 때 중요한 점은 공이 타점이 어디에 맞든 상관없이 그냥 똑같이 스윙을 해주시는 겁니다. 안쪽에 맞든 바깥쪽에 맞든 가운데 맞든 상관없이 뭔가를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 3개를 그냥 똑같이 쳐주시면 됩니다. 일단 제가 공 3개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일단 하나를 쳤고요. 네, 마지막 하나 쳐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3개를 쳤는데요. 저는 지금 중앙 기준으로 타점이 약간 안쪽에 맞았습니다. 그 얘기는 어드레스 때 이 그립과 내 몸의 간격이 가깝다는 겁니다. 가까우면 당연히 이 헤드는 이렇게 멀게 지나갈 수밖에 없는데요. 지금 저같이 안쪽에 좀 타점이 생기시는 분들은 어드레스를 살짝만 원래 서시던 것보다 살짝만 멀리 약간 물러나셔서 서주시는 겁니다. 그러면 이 물러난 만큼 타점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겠죠. 그러면 가운데 맞는 겁니다. 그 정타에 맞는 거죠. 그리고 바깥쪽에 맞으시는 분들은 어드레스 때 이 그립과 내 몸의 간격이 머신 분들, 멀게 되면은 반대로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손이 몸쪽으로 이렇게 붙게 되면서 바깥쪽에 컨택이 되는 겁니다. 그런 분들은 반대로 살짝 어드레스를 좀 가깝게 서주시면 가까운 만큼 바깥쪽에 있던 게 아래로 좀 내려오겠죠. 그러면서 정타가 맞는 겁니다. 가운데를 맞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생각보다 이 정타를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, 여러분들이 뭔가 다른 문제점이 있어서 뭔가 이 스윙을 좀 더 고치고 이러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때로는 정타가 안 나오는 이 부분들은 때로는 좀 간단하게 어드레스를 쓰셨을 때 이 내 그립과 내 몸의 간격, 이게 너무 가깝거나 먼 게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편안하게 쳤을 때 나오는 타점에 따라서 어드레스를 좀 가깝게 서고 멀게 서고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정타를 충분히 잘 맞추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. 잘 안 되시는 부분 있으시면 제 댓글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